지금 메밀국수 만드는 중이에요 몇시 정도에 도착해요? 11시 반? 어, 알았어요 어머, 어머. 아, 요구를... 잠깐만, 이게 뭐야, 왜? 음식을 두 개를 하는 거야? 라 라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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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 아직도 네. 히라 시라고 하세요? 저... 예. 와 에이. 이게 오빠 김치야, 니 익은 거. 에이. 식성이 완전 다르네요? 에이. 완전히 다르네. 저는 완전 신걸 좋아하거든요. 오신어 싫어. 거. 나 진짜 신걸좋아하나못 먹어. 와사비는? 오빠 그러니까 스톱해. 네. 스톱. 아니, 아니. 더 넣어? 매울텐데. 안 매워, 이거. 자, 더. 그러면. 갑시다 어, 아, 옆에 앉으셔서. 잘겠습니다. <laughs> 음. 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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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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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아한번은 그러면 내으로 먹고 하면 온면을 먹는 거예요? 어... 네, 식성이 네. 다르시고 완전히 다르 네, 아 <살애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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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보니까 우리 저기 근데 하이라시는 좀 근어 맛이네 집에서는. 집안의 무게를 다 잡아주는 분이 네. 그러니까 겨 그렇게 아까 내가 처음에 수덥할 때 수덥하지 계속 계속 늘어보니까 마지막에 겨자 덩어리. 거의 누나네. 아, 어, 엄마고 아들인데. 어, 누나야 거의 어? 누나야. 오빠는 솔직히 저기, 겨자를 너무 많이 넣어. 난 겨자는 좋아. 해 먹을 때도 너무 많이 넣어. 여자 싫고. <웃음> <웃음> 내가 보니까 겨자 덮는 걸 많이 어. 하시네. <laughs> 부담없는 <laughs> 그걸 많이 하셔. 와 애교 자, 장난 아니시다. 저 라임이 딱딱 맞잖아요. 라임은 애만... 맞아요. 래퍼인 아, 아, 아... 줄 알았어요. <laughs>